어린 시절이다. 아주 어렸을 때 첫 번째 기억으로 왔어요.
잠깐, 어떻게 이럴 수가?
어릴 적 기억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인생을 건너뛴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건지 잘 모르겠어. 그래도 여기로 온 겸 바로 마지막 기억에서 신호를 보내보자.
라저. 뭐야? 안 먹히네? 우리가 다 건너뛴 건 맞지만 중간 기억도 여전히 불분명한 모양이야.
그럼 어쩌지? 그럼 그냥 여기서 막힌 거야?
뭐 모르겠네. 이왕 온 거 그래도 둘러보는 편이 낫겠지.
음,
설명 이상현상을 입수했다. 잠겨있다. 이 책 때문에...
이 책, 어허, <laughs> 이 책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달아온 거잖아.
네.
그치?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짜증나는 일이네.
저기,
응?
이 책 비 안 줬는데?
아마 버그가 한두 개가 아닌가 보지. 다섯 개가 필요하다? 여기는 뭐가 없네요. 곧 돌아올 테니까 콜린. 먹을 건 냉장고에 다 있다. 집 잘 보고 있어. 알겠지? 알겠어요.
또 혼자만 두고 가서 미안하구나, 콜린. 그래도 오늘만큼은 가기 전에 보고 가잖니.
알고 있어요. 우리가 빚지지 않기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거잖아요.
그렇단다. 어려운 시기지만 금방 지나갈 거란다. 언젠가는 모두 괜찮아질 거야. 그것만은 약속할게.
많이 먹어야 금방 크는 법이란다. 이 장난꾸러기야. 빵이 전보다 빨리 줄어들던데 우리 아들이 성장기인가 보구나. 가볼게, 아들. 다녀오세요, 아빠. <laughs> 집에 혼자 남았군. 뭐야. 이제 빨간 코의 코기 루도그가 돌아옵니다. 루도그, 네가 티비에 나왔어. 말 좀 해봐.
내가 알던 루도그쇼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설명. 루도그를 입수했다. 어, 여기 빼꼼하고 있다. 어서 루도그, 너도 점프해봐. 빨간 코를 가진 강아지 인형이다. 아, 인형이구나. 뭐야? 방금 죽은 거야?
지금 죽어버리면 우리가 만난 그 의뢰인은 유령이냐?
만약에 쌍둥이라면?
야, 그 농담하긴 너무 일러.
아니, 사실 오래된 것 같기도 하네.
아주 오래전이지.
하지만 아직 쉽게 잊혀지지 않네.
음... 아, 전작에서 쌍둥이였나요? 아, 맞아.
안 해서 왔어?
아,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났어.
무슨,
여기가 가장 먼 기억이 아닌 거야?
그런가 봐. 음,
기다려봐. 나 방금 생각났는데
응?
얼마 전 기억에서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계약사무소에서.
아휴, 이제 시작이군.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말하길 자기가 이 의뢰에 최고의 요원을 보냈다고.
이거 한참은 지난 얘긴데, 닐.
사실은 그게 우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었지? 그치? 왜냐면 콜린이 원래 배정된 건 록산느랑 망한 로비잖아!
맞아. 신경 쓰자. 아, 신경 끄자, 닐.
이거 완전 개... 기네?
알겠으니까 좀 진정해.
아니! 안! 이! 짝대기 짝대기! 나 지금 매우 열받았어!
뭐?
이야!
뭐, 변신해?
에네르기 방해하지 마! 파동권!
와, 너 이젠 두 저작권자께 동시에 고, 고소당, 뭐야, 안 보입니다.
죄송.
저기요?
네.
저기요?
고소당하게 생겼겠구나! 라고 에바가 말했다. 헤드셋이 죄송.
뭐, 뭐 하시는 거죠?
가, 가만히 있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헤드셋이 화면을 가렸다.
오케이.
내가 얌전해졌다고 착각하게 내버려둘 수 없지. 아, 아 이거 왜 이래. 헤드셋 뺄게요 그냥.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가 자초한 일이야.
아니거든, 닐.
준비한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미안, 미안.
에너지파 헤드셋에 썼나봐.
그때 몸을 너무 많이 움직였나봐. 이건 아예 못 움직이니까.
제 파란색을 오른쪽에 옮기고 밑으로 내려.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다음.
그 다음에, 오, 됐어.
됐다. 개천재. 좋아, 어떻게 될지 보자고. 어? 갑자기 중년으로 다시 돌아왔지?
이제 나이 든 시절로 다시 돌아왔네?
우와! 아틀란타 센터 캡터스 일삼오 순항비행 고도 삼육공. 캡터스 백삼십오 아틀란타 센터. 알겠다. 고도 설정 삼천십칠 삼공일칠. 즐거운 비행 되길. 고도 삼백십오 고맙다. 캡터스 백삼십오 일삼오인가. 어떻게 이거 될지 모르겠군. 우릴 위해 괜찮은 순풍이 불어주는구만. 기장님, 이제 순항 중이니까.
기장님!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해줘. 남자 세 명 박제.
기장님의 마지막 운행에 제가 부기장으로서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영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부기장으로서 있는 것이 처음이지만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뭘 그런 걸로. 이제 바통을 넘긴다니 정말 감회가 새롭구만.
너무 젊, 젊은 거 아니야?
새롭구만. 하지만 이건 알고 있게나. 내 부기장으로선 오직 두 가지 말만 자네에게 들었으면 하네.
두 가지 말입니까, 기장님?
그래, 그건 예 기장님. 그리고 착륙기어 내립니다야.
기장님, 정말 재치 있으십니다.
내가 뭐라 말했지?
예, 기장님.
<laughs> 아, 물론 장난이야. 단지 내가 처음 부기장으로 탑승했을 때가 생각나서 그랬네. 그게 다야. 이야, 그때 기장은 완전 미친 사람이었어.
예, 기장님.
자네, 내가 아까 장난이라 말하지 않았나?
예, 기장님.
그래. 저기, 자네가 괜찮다면 내 아내와 아들을 안에 잠깐 들이려고 하네. 이게 내 마지막 운항이니 그들이 다시는 이 경관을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말이야.
예, 기장님.
아이린, 내 가족들을 안으로 들여주게, 들여주겠나? 고맙네.
예, 기장님. 옛날에는 비행 규정이 정말 느슨했었나 봐. 그치?
예, 기장님.
예, 기장님.
그래서 너희들은 어떻게 할래? 마지막 기회라고?
회사에서 괜찮대?
이미 허락받았어. 특, 특별한 날이고 하니 말이야. 허락받았대요, 엄마. 가자, 가자, 가자. 기, 기.
기! 유다!
그럼 이제 이 전망도 이제 그리워지시겠네요? 이 큼지막한 새에서 보는 전망? 그럴 거야. 근데 뭐 이걸로 하늘을 포기하는 것도 아니니.
아, 그 작은 비행기 빌릴 생각은 하지 마. 당신이 그걸로 비행하는 건 못 믿겠어.
그러고 보니 아빠의 마지막 비행인데 회사에서 더 큰 비행기를 조종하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러니까 이 층짜리 대형 비행기 같은 거요. 아, 내가 이 비행기를 조종하게 해달라고 한 거란다. 항공사에서 첫 운항을 할 때 탔던 비행기야. 그때는 지금이랑은 참 달랐어.
우여곡절 많은 시간이었지.
그래도 참 그립구만. 있잖아요, 아빠. 비행하신 수십 년 동안 조종사가 되려고 마음먹으신 계기에 대해서는 말씀 안 해주셨잖아요. 내가 얘기 안 해줬던가? 쉿, 너희 엄마에겐 말하지 마라. 사실 이쁜 여자애들 꼬시려고 그랬단다. 네? 통했어요? 물론, 아마도.
에이, 설마. 너희 아빠가 했던 행동으로 봐선 나와 만나기 전에 누구랑 데이트 해봤을 리가 없어.
엄마가 한 방 먹였네요, 아빠. 에이피야, 아들 앞에서 거짓 소문 퍼뜨리지 마. 나도 왕년엔 여자들이랑 좀 놀아봤거든? 예, 기장님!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지금 대화는 블랙박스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알려줘서 고맙네. 내 이두박근이 얼마나 훌륭한지도 기록으로 남겨야겠구만.
아니, 아니야. 안 훌륭하거든?
아니야, 사실인걸? 내가 아까 이륙하려고 레버 당긴 거 바로 이 손으로 비행기를 하늘로 올린 거라고. 그렇지 않나, 페이튼? 예, 기장님!
그래? 그럼 그 얘기를 한번 들려줘야 되겠네. 뭐냐면, 피클병 있잖아.
알겠어. 이제 착륙할 땐 조종석 무서운 규정을 지켜야 하니까 두 명 다 자리로 돌아가자. 이제 나가라고. 쉬. 나가. 기장님, 착륙까지 아직 몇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만.
근데 얘 비, 비기장이야? 부기장이야?
부기장, 나도 알아. 일어나. 휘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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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후.
휘휴 그래서, 어, 같이 갈 거야, 말 거야?
안 가. 이 경관이 너무 좋은걸?
너 고소공포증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비행기 밖에서만 그런 거야. 네가 이 기억을 마무리하고 내가 조금 있다가 합류한 건 어때?
장난해? 이거 반복되고 있는 거잖아.
그렇지만 이 자리에서 보는 광경이 아주 훌륭해서 말이야. 실은 이 광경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이 불쌍해. 저 수평선이 만나는
그딴 건 나한테 안 알려줘도 돼.
즐거운 운행해주셔서
즐거운 운행이... 고마워요, 기장님.
고마워, 기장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꼬마야. 좋은 하루. 착륙 구려요. 어, 그래. 좀 거칠었지. 미안하다. 더 괜찮게 착륙할 수 있었는데 바람이... 설명. 후회. 어설픈 착륙을 입수했다. 나가야 되나? 오, 같은 첼리스트 동지구나. 자, 내가 가져다 줄게. 감사합니다, 기장님. 야호! 아저씨는 첼로 잘 연주하세요? 음, 아니, 내 아내가 우리 가족의 진짜 뮤지션이란다. 그래도 매력적인 악기지. 어릴 때 연주하는 걸 좋아했단다. 설명. 첼로를 입수했다. 준비한다. 어디 보자.
그렇지.
기념물 활성. 잘 돼가?
물어보고 <laughs> 넘겨버리네.
아, 자동으로. 너무. 어, 다시 어린 시절이네? 어.
어떻게 다시 어린 시절로 뛰어넘은 거지?
게다가 이번에 기념물이 그 책도 아니었어.
기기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닐?
뭐, 이건 기계 문제가 아니야. 적어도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뭐, 적어도 이젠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게 우리가 일을 끝내는 걸 방해하지 않길 빌자고.
진정해. 어떻게든 가능할 거야.
이거 말고 아무 악기나 남아있는 게 있나요, 선생님? 그럴...
그럴 리가. 이게 너의 악기란다. 익숙해지렴.
설명 첼로를 입수했다. 어릴 때 연주하는 거 좋아했다 라니 웃기고 있네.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진대요.
와, 너 진짜 초등학생 수준이구나.
유치하게 구는 건 관두고 에바. 좀 다른 얘긴데 여기 있으니까 마치 내가 인디 프랑스 영화의 세트장에 서 있는 기분이 들어.
어, 뭐라고? 어떤 게 널 그런 기분이 들게 하는데?
나도 모르겠어. 그냥 느낌이 그래.
네가 다른 악, 어, 그래?
아, 배고파. 말 너무 많이 했어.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야, 야, 밀지 마!
바이올린 내가 찜 가벼워서 가지고 다니기 편하거든. 난 플루트 불 거야.
난 플루트 그래, 그래. <laughs> 내 가방이 딱 맞거든. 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흙 알갱이를 세고 있는 것 같은데? 배가 고픈 죽을 것 같아. 방금 쟤 봤어? 쟤가 첼로를 업고 있는 거야? 아니면 첼로가 쟤를 업고 있는 거야?
뒤에서 보면 케이스 혼자 둥둥 떠다니는 줄 알겠는데.
과몽아, 배고파 뒤질 것 같아. 큰일 났어.
음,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 슬슬 여기가 실제 환경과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라는 느낌이 드는데.
창작의 자유를 좀 과하게 누려서 기억이 뒤죽박죽이 된 것 같아.
이걸 방지하려고 기계의 공용 데이터 안정화 장치가 부락돼 있지 않아?
공용? 공용? 아크? 아, 어, 그렇지.
어? 아까 허실? <laughs>
혹시 망가졌을지도?
혹시 기술 전문가는 너잖아!
그래, 내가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볼게. 와, 이건 좀 보기 껄끄러운데? 음흠, 음. 아, 진짜 죄송합니다. 왜 항상 우리 국에 이런 찌질이들밖에 없는 거야?
이거 알자. 네가 여기 있어서겠지, 돼지야.
<laughs> 그 가우스 자기 법칙에 따르면 꽤나 괜찮은 칭찬인데 그래? 자, 이제 구슬 하나인데
어, 방금 사람이 먹혔어. 아니네.
왼쪽에 뭐 있다고요? 아, 세 개만 다 모은 거야? 오케이. 이제 왼쪽 문 들어갈 수 있나?
형님 한 입 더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괜찮아. 콜린?
콜린? 그래? 눈치 싸움 오지고. 콜린!
어! 대답은 C입니다!
뭐? 다시 물어보겠어요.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인가요?
어...
어디다 정신을 판 거예요, 콜린? 복도에 나가 서 있으세요!
공부 더럽게 안 했구나.
음, 저 뒤쪽 벽에 뭔가를 본 것 같은데?
남는다. 벽 뒤쪽에? 어, 뭔가 빛난다. 검은 거.
All the grass on the other side. Is it Only greener in my mind. I'd still want it the same, because trading my